One, two, three, come on!
안녕하세요. 수학의 강동완입니다. 확인 문제 이 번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모든 세 자리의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택할 때 각 자리에 있는 세 수의 합이 자, 십이 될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문제 이해하셨나요? 자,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한번 좀 그림을. 세 자리, 자, 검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자, 뭐 세 자리가 있어요. 근데 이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딱 택할 때 세 수의 합이 십이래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백이십칠 이런 거죠. 이런 게 도대체 나올 확률이 몇 분의 몇이냐. 자, 지난 시간에 개념에서 배운 거. 자, 확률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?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학적 확률 확률이라고 하죠. 수학적 확률 구하는 공식은 그렇죠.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다. 기억나시죠? 따라합시다. 모든 경우의 수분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. 자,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데 일단 모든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요? 세 자리니까 백부터 구백구십구까지 정해서 뒤 빼기 앞 플러스 하면 토탈 구백까지가 나오죠? 이건 여러분들 아시죠? 그 중에서 더해서 십이 나와야 된다. 십. 합이 십이다. 와취 합이. 죄송합니다. 자, 합이 십이다. 그러면 합이 어떻게 될까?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있죠. 여러분들 맨 앞에, 맨 앞에 어, 이제 수가 조심해야 되죠. 왜? 세 자리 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맨 앞에 뭐 놓을 수 없죠? 영은 놓을 수 없죠. 그렇죠? 항상 이런 문제에서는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일부터 맨 앞에 이제 나올 수 있는 수는 일부터 구까지가 될 겁니다. 그렇죠? 그죠? 당연히 뭐 십이라는 수는 올 수가 없죠. 지금. 그죠? 어디에도. 자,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느냐? 아, 더해서 십을 만든다? 더해서 십을 만든다? 이 세 개를 더해서 십을 만든다? 아, 뭐 얘를 A, 얘를 B, 얘를 C라고 할까요? 결국은 뭐야? 아이스크림 세 가지 맛을 택해서 열 가지 맛을 고르는 바로 그렇지, 배스킨라빈스. 중복 조합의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되죠. 그렇죠. 중복 조합 기억나십니까? 그래서 어, 조심해야 될 것은 맨 앞자리가 여러분들 영이 되면 안 되니까 반드시 몇 이상이 돼야 돼. 일단 일 이상은 돼야 되지. 그래 안 그래요? 일 이상 구 이하. 그렇죠? 그러니까 일부터 구까지가 되는 겁니다. 일 이상. 그러면 결국은 A라는 맛은 하나 이상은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지. 그렇지? 그러니까 그런 거죠. 배스킨라빈스 가서 A 맛 하나 주세요 라고 시작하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열 개를, 어, 해주, 열 개를 이제 고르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어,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그렇죠. 서로 다른 세 가지 맛 중에서, 그죠? 이 하나 들어갔으니까, 기본 하나 들어갔으니까 이제 몇 가지 맛, 아홉 가지 맛을 중복해서 고를 수가 있잖아. 그래서 삼 에이치 구로 계산해야 되겠지. 이해되세요? 자, 다시 정리합니다. A는 영이 될 수 없잖아. 그죠? 그래서 기본 일 이상의 수가 와야 됩니다. 일부터 어디까지? 구까지 수가 아홉 가지의, 그죠? 자연수가 올 수가 있잖아. 그 다음에 나머지 B, C는 구 이하에, 구 이하에 영 포함 한 자연수가 올 수 있잖아. 그죠? 이해되세요? 그래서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해서 이제 아홉 가지만 고르, 골라주면 되는 거죠. 이해되세요? 왜? A가 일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. 그죠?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. 조심해야 될 거. 이렇게 하면, 자, 답이 아니에요, 지금. 어떻게 하면 돼요? 만약에 A라는 곳에 아홉 가지가 다 들어갔다 그러면 어떻게 돼? 여기는 십이 완성이 돼버리지. 십, 영, 영이 돼버려서 세 자릿수가 안 나와. 아, 그래서 이게 아홉 가지가 여기 다 들어가 버리면, 그죠? 또 십이 돼버리니까 안 된단 말이지. 그래서 이런 경우를 제외시켜줘야 돼. 와우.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얼마가 돼요, 이게? 삼 플러스 구 마이너스 C 구가 돼서 실제로, 그렇죠. 십이, 십일이죠. 죄송합니다. 십일 combination 이 마이너스 일. 그렇죠? 계산해 주시면 얼마가 돼? 오십사가 돼요. 그래서 토탈 아까 몇 가지 중에서? 구백 가지 중에서 오십사 가지 해당이 되니까 원하는 확률은 구백분의 오십사. 약분해서 얼마? 오 분, 아, 오십분의 삼이라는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정답 몇 번? 그렇죠. 삼 번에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아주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. 수학적 확률에 대한 문제인데요. 중복 조합을 활용한 문제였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말로 설명을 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.